행복해질 거예요. 흥 넘치는 흥경 쇼핑 만들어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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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질 거예요. 흥 넘치는 흥경 쇼핑 만들어 갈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야, 어제 무한도전 봐가지고 무한도전 좀 따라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진우주 여행님 안녕하세요. 서남병원 주차단속님 안녕하세요. 진짜 주차단속 오신 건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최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지 않고 계십니다. 하지만 곧 있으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가며 지금 이렇게 제가 오늘 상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에게 제가 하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우주 여행님께서 대뜸 무궁화 한 송이를 선물해 주셨는데 왜 주셨는지는 모르겠네요. 아직 한 것도 없는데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오난코리아에서 제작이 되었죠. 보조 배터리 2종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요즘에 보조 배터리 하면 뭐가 떠오르죠? 꺄! 훈남이당이라고 아밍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리락쿠마 닮은 여자예요. Hi hi. 리락쿠마 닮은 여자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밍이. 리락쿠마 개 닮았어요. 개. 네, 우리 개같이 생기신 우리 아밍님 <laughs> 반갑습니다. 네, 리락쿠마 곰 닮으셨었죠? 기억납니다. 네, 이쁜 우리 아가씨. 네, 오늘도 개상님이라고 해주셨는데요. 머리가 날로 이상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 잘라야 될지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사실 제가 여기에 딱 오자마자 지금 딱 앉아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두서가 없을 수 있는데, 그래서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배터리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밍님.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난코리아의 배터리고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배터리 하면은, 보조 배터리 하면은 약간 그 대만의, 뭐 대륙 대만의 실수라고 하나요? 그 제품이 유명했었죠. 오늘도 황구랑 백구랑 잘 어울려요. 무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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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화라고 해주셨는데요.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밍님. 네, 도배 금지예요. 네, 도배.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였죠? 그 이름이 뭐였죠? 샤로 시작하죠. 그 샤로 시작하는 그게 좀 인기가 있었다, 갑자기. 하지만 그것이 태어나기 전에는 우리 오난코리아의 이 보조 배터리가 대한민국에서 1순위 보조 배터리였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또 다시 1위를 탈환해 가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보조 배터리는 약간 딱딱